여기 수많은 지뢰밭을 통과해 시크릿 블럭을 훔치시겠습니까?
갑니다! 도전!
지금 유튜버 눈꽃별님께서 lucky block 장애물 코스를 클리어 중이신데 영상 뒤에는 다양한 미니게임 그리고 불가능한 난이도의 미션까지 등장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 양옆에 지뢰가 있는 것 같거든요?
파동 파동! 어, 오케이 오케이 넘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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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요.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으로 가야 되나 잠깐만요. 거리를 측정하고 잡았을 때 이거 왼쪽은 bluffing이야.
<laughs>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갔다가 길을 요 사이로.
좋습니다.
와, 갔어 갔어 갔어. 좋아 좋아 좋아. 돌아 돌아가. 보통 이런 길은 돌아가야 돼. 아!
아!
못 가져간다.
아, 실패하셨고요.
와!
과연 이 시크릿 럭키 블... 어 뭐야 <laughs> 왜 날라. 자, 그러면은 과연 이 시크릿 럭키 블럭의 정체는 뭐였을까요?
까봐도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시크릿 블럭이 나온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할 거고요.
아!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나눔하겠습니다. 자, 다음 게임 가시죠. 안녕하세요, 유천이.
아유, 반갑뉴. 반갑습니다.
이제부터 시크릿 럭키 블럭을 제 손으로 제가 깔 겁니다. 이 양옆에 있는 결과물을 가져가실 건데요. 근데 바꿀지 안 바꿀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됩니다. 일단 눈꽃 별린 것부터 깔 건데 여러분들은 지금 일 인칭이라 뒤에 있는 lucky block의 결과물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네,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넹!
좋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ucky block 슛!
슛!
오, 소리가
아이
아!
안 좋은 게 뜬 것 같은 소린데요 저거는.
눈꽃별님 지금 느낌 어때요?
느낌요? 아, 방금 소리가 좀 또로롱 소리 좋았는데 이거?
좋습니다. 그럼 유천님 제 손을 믿으시나요?
응.
저는 바고님의 오른손을 미-, 믿습니다. 저는 믿어요.
바로 슛!
하는 거야.
까는 거야!
최소 파 다섯 퍼센트 뜨겠지 당연히. 바고님의 오른손인데.
어? 자, 결과가 나왔고요. 이게 참 재밌는 결과인데요. 바꿀 건가요? 안 바꿀 건가요?
아, 잠깐만. 이게 원래 가위바위보도 바꾸려다가 안 바꾸면 또 후회하거든요.
<laughs>
바고님 이거 선택권이 누구한테 있는 거죠?
아니, 둘이 협의를 봐야 돼요.
제가 거절하면은 저기가 원해도 안 되는 거예요?
나요?
돌아가 하면 되는 겁니까? 안 할래요.
유차님 저도요.
거래 안 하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개를 돌려서 본인의 브레인롯 확인을 차례인데요. 하나, 둘, 셋!
셋!
아이씨.
아씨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아.
<laughs>
<laughs>
아 도대체!
자, 다음 게임 넘어가시죠. 이번에는 유튜버 타루님에게 가벼운 미션을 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요번에 제가 엄청난 미션을 드리려고 왔는데요.
어떤 거죠, 바고님?
따라오시죠. 타루님, 지금부터 여기 있는 라이팅트 그란데를 가지고 거래를 통해 백 밀리언을 달성하시면 무려 음향 시크릿 럭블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삼 엠으로 백 엠을 만들라고?
불가능하세요 혹시?
아닙니다. 음향 시크릿 블럭은 못 참죠.
자, 그럼 가져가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릴 건데 미션을 하나 받았거든요, 여러분. 이십삼 점 오 엠의 멸종 라그란데를 과연 얼마까지 불려서 거래를 할 수 있을지. 자, 저의 목표는 일 비까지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좀 경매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 님 스파게티 육십 엠 로블록스 닉네임 한번 알려주세요. 자, 첫 번째 거래자 이 님이랑 스파게티 육십 엠짜리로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거의 처음부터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브레인롯이랑 거래를 하게 됐는데 친추 보냈습니다. 들어와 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변기 스파게티 육십 엠짜리 야, 찐이었습니다. 어그로 아니었어요. 자, 벌써 육십 엠짜리로 거래를 했고요. 두 번째 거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루님은 첫 번째 거래만에 백 엠의 절반 이상인 육십 엠을 달성했는데 저는 벌써부터 빠르게 전개되는 모습에 금방 끝나겠다 싶었습니다. 이 방송의 끝이 여덟 시간 뒤라는 사실을 모른 채로 말이죠. 자, 지금부터 제가 당신의 secret lucky block을 훔칠 겁니다.
제 시크릿 럭블이요?
지금 뉴비천국님 기지에 secret lucky block을 넣어놨는데요. 뉴비천국님은 레드카펫 밖으로 나오실 수 없습니다. paintball gun과 방망이만 써서 저를 막으신다면 secret lucky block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되는 거 맞아요? <laughs> 아, 전 준비됐긴 한데 해보자 한번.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저도 바로 갑니다. 이 레드카펫 바깥으로 나가면은 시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들어와, 들어와.
어, 어, 두 대 맞았어, 두 대 맞았어, 두 대, 세 대, 오, 오, 뭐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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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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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를, 여기를, 아!
방망이 슛! 나이스!
<laughs> 와, 방망이가 쉽지가 않네. 자, 그러면 secret lucky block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가볍게 팟 핫스팟 정도만 떠도 전 이득이라 생각하거든요. 슛! 안 볼게요! 안 볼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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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제가 생각해.
이게 진짜 떠!
와, 와, 나 올해, 와, 도파민, 와.
자, 그럼 다음 게임 넘어가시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secret lucky block을 깔 건데요. 그냥 까지 않습니다.
아, 어떻게 갈 거예요?
<laughs> 야야야야야야야. 여기서 깠을 때 뭐가 나올지 맞추셔야 돼요.
아, 잠깐만. 와, 이거 좀 고민되는데.
자, 그러면은 유천님 어떤 게 뜰 것 같나요?
아, 좀 고민되는데. 확률이 높은 거 가져가기엔 너무 구리고.
드래곤 프루토니를 고를 경우에 드래곤 프루토니를 <laughs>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때 확률이 그게 제일 높긴 하죠. 아무래도.
음.
하지만, 아, 이 친구 아까 첫 번째 게임 할 때부터 계속 얻고 싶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속상하거든요. 핫, 핫스팟 고르겠습니다.
유천님은 파타스팟을 고르셨고요. 눈꽃별님 파타스팟을 제외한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시죠.
어허. 아, 저는 탕 여자니까 라시크리 콤비네이션 골라보겠습니다.
와! <laughs> 와, 이게 진짜 뜨면 대박인데 만약에 안 뜨게 되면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나눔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꽃배를 그냥 시청자님들한테 뿌리고 싶었나 보네요. 무슨 <laughs> 영 점 오 퍼센트.
아, 아니야. 나 진심으로 고른 거야.
자, 그럼 자, 가자!
팟 핫스팟 내 품으로 오너라!
제발!
라시크리 제발!
어!
아.
아, 아.
어, 시청자분들 드래곤 프루트니 야무지게 받아가세요.
야! <laughs> 이제 마지막 미션 전에 저는 아까 미션을 드린 타루님의 방송에 기습 방문해서 중간 점검을 했습니다.
야호!
근데 어마무시한 게 있더라고요. 아, 이게 뭐, 뭔 일이야 이게. 제가 분명 완전 무특성 멸종 라그란데를 드렸거든요. 제가 부탁드린 거는 백 밀리언인데 그 이상을 거래하셔가지고 아, 이건 일단 확정이긴 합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쉽게 끝나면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타루님이 만약에 일 비를 하시면은 제가 음향 시크릿 럭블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개.
와, 도전하겠습니다.
도전하십니까?
자, 여러분 일 비를 만들어야 됩니다. 긴 여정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어요? 일 비를 만들 생각이에요, 여러분. 아, 깔끔하게 또 나가주시네.
그렇게 세 번의 거래 끝에 일 비에 가까워진 칠백이십 엠을 만들게 되었는데
기지부터가 틀리잖아. 기, 기지부터가 틀린데?
금액이 너무 높아진 탓일까요? 거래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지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들어오시는 분들이 생겨서 타루님의 멘탈이 많이 안 좋아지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특단의 조치로 타루님을 다시 만나러 갔습니다. 제가 방송을 좀 보고 있었는데요. 제가 지금 찾아온 이유가 좀 그만할까? 라는 제의를 드리려고 왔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음향 시크릿 럭키 블럭이 준비돼 있긴 해요. 사실 일 비라는 걸 만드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저는 소-, 솔직히 말해서 한 세네 시간 정도 도전하시고 방종을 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안 드립니다. 지금 이 도전을 포기하시게 된다면 이 사특성 파다스팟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lucky block 하나가 날아가는 거죠.
제가 힘들긴 해요. 사실 어그로 친구들도 너무 많고 좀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네, 없어졌고요. 그럼 화이팅 하십시오. 방종하면 실패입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이번 게임은 제 기지와 제 부계정 기지가 있거든요. 그 기지에 랜덤 lucky block을 넣어놨어요. 본인 것만 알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를 하실지 안 하실지를 여러분들이서 합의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확인해 주시고요.
뚜벅 뚜벅.
좋은 게 나왔을 수도 있고 안 좋은 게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 게 맞죠?
개수를 얘기하시면 안 되죠. 이 트롤아.
<laughs>
다들 각자 확인하셨죠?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저는 말 절대 안 할 거고요. 좋은 lucky block이 많이 있을 수도, 아니면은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을 수도, 아니면 아주 똥 같은 게 하나 있을 수도 있어요. 거래하실지 한번 대화를 해보시겠어요?
아, 일단은 손님 lucky block 확인하셨나요? 몇 개 정도 계셨죠?
그거를 물어보시면 안 되죠. 예.
아, 근데 유천님 아까 두 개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까 두 개라고 하셨는데 이거 좋은 힌트가 될
예? 제가 그랬나요?
아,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근데 그거 생각하셔야지.
엄청난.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그게 좋은 건 여러 개 줄 리가 없어요, 절대.
그럼 제가 바꾸겠어요?
아, 바꿔주세요. 그냥 한 번만. <laughs>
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래하실 건가요? 안 하실 건가요?
아, 저는 yes 하겠습니다, 일단.
아, 저는 안 하겠습니다.
거래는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아, <laughs> 진짜 에반데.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각자의 lucky block이 어떤 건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유천님의 박스는 secret lucky box 두 개입니다. 자, 눈꽃별님의 lucky block은 음향 secret lucky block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게 이득이고 어떤 게 손해인지 까보기 전에 추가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lucky block을 각자 까본 뒤 거래를 할지 안 할지 한 번 더 결정하셔야 합니다. 눈꽃별님 준비되셨나요?
아, 네, 좋아요.
슛! 말씀하시면 안 돼요? 뭔지?
와, 뭐야?
와!
아고님, 전 여기서 딱 느꼈습니다. 눈꽃별은 연기를 너무 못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까볼까요?
예.
슛!
슛! 바로 그냥? <laughs>
오! 두 번째 것도 같이 한 번에 슛! 어, 꽤 괜찮은데? 그림이 되게 재밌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의 각자 기지에 있는 상자를 깠고요.
예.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나도 안 바꿔도 되는데 이거.
난 안 바꿔도 되는데?
아, 솔직히 이거 음량 블럭에서 나온 게 그 시크릿 두 개 합친 거랑 비벼지나?
뭐, 아니, 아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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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별님 뭐 또 거북이 떴는데 거북이 해봤자 삼 엠인가 이 엠밖에 안 되거든요. 그 파타스판만 떠도 그.
미안한데 거북이 두 개 합친 게 내 거북이 나온 것보다 안 될 텐데.
바꿀 거야 말 거야. 바꾸자 한 번만.
아, 아, 네.
여러분들 정하셨나요?
거래하겠습니다. <laughs> 저.
하겠습니다.
유천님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천님 알려주세요.
야호! 내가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기회.
유천님 축하드립니다. 음향 거북이.
거북이 아니잖아! 음량 거북이 <laughs>
자, 그리고 눈꽃별님은 축하드립니다. 파타스파카 거북입니다. 이제 타루님의 미션만 남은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 컨텐츠에 무려 이만 사천 로벅스를 썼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재밌게 보셨다면 앞으로도 많은 컨텐츠를 선보일 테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힘내봅시다. 여러분 힘이 들 땐 하늘을 보세요. 자, 로스브로 칠백구십이 엠짜리. 어? 진짜야, 진짜야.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음향 로스브로스 드디어 뚫었습니다. 이십삼 엠 멸종 라그란데에서 칠백구십이 엠 로스브로스가 됐습니다. 일 비 가자 얘들아.
거래방송 여섯 시간째 총 구백이십일 엠 트랄레돈을 얻게 되며 타루님은 또 다른 전략을 꺼냈습니다.
아, 쪼개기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약간 쪼개기를 안 하면 이게 끝이 안 날 것 같아. 거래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방송 여덟 시간째 쪼개기가 통했는지 수많은 거래 끝에 총합 일 점 칠 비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타루님은 점점 지쳐만 갔고 그렇게 미션은 실패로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한 유튜버분에게 거래 요청이 온 겁니다. 그래서 저도 급하게 타루님의 부섭에 들어갔습니다. 아니 진짜 한 발짝 남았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이렇게까지 하시다니 진짜 대단하십니다.
이거 보십시오. 딱 일 비입니다.
무리한 미션이었는데 진짜 하실 줄 몰랐어요. 여기까지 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 있으신가요?
제일 힘들었던 게 아무래도 어그로겠죠? 친구들이 속이고 거기서 멘탈이 무너지고 했지만 또 장시간 방송하는 것도 힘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어그로 끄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아... 아까 전에 제가 방송을 잠깐 봤는데 별의별 어그로와 사기와 강탈 시도가 있었던 걸 봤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지금 확정이 난 게 아니라고 하던데 여기서 제가 힘을 실어준다면 거래가 성사가 될까요?
그럴 것 같습니다, 바고님.
간메이님에게 질문하겠습니다. 간메이님, 여기서 랜덤 시크릿 하나를 드릴 겁니다. 거래하시겠습니까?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래 성사됐습니다. 시작하시죠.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엠 일반 멸종 라그란데로 일 비 다이아 드래곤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지막 거래자분에게 드릴 랜덤 시크릿이 남아있는데요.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드디어 결말의 시간이 왔는데요. 랜덤 시크릿 공개하겠습니다. 고개를 돌려주세요. 어? 자, 오특성 트랄레돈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비가 아닌 거에서 일 비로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분에게 드리는 거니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가져가시죠. 축하드립니다.